김점분 위원장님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경 끼고 읽을게요.
할매는 할매네.
할매는 할매. 그래도 할매라 부르지 말았다. 우리 공화당 공로패. 귀하께서는 우리 공화당 부산광역시당 사무처장 본연의 업무에 충실함은 물론 부산광역시당의 발전을 위하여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을 잘 처리해 오셨으며 특별히 정의와 진실의 승리를 위하여 묵묵히 헌신해 오신 업적이 당원들에게 귀감이 되어주신 공로를 인정하여 이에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우리공화당 부산광역시당 당원일동.
그림은 김점분 위원장님께서 따로 준비를 하셔서
개인적으로.
아이고야.
요거는 안, 사진 안, 사진은 요거 안 나오게. 사진에는 요거 안 나오게.
같이 들고 찍읍시다. 나도
사진만 찍고 요거는 따로 이제 개인적인 증거로 찍히면
아, 원판보다 좀 잘 나오게 해주이소.
예, 원판보다 잘 나오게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예, 영원히 기억되리. <laughs>